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나온 단계 같은데 뭔가 순간이동할 것 같단 말이지. 뭐야, 뭐야, 뭐야. 오? 뭐지? 전혀 이해. 오? 되게 신기해. 되게 신기해요, 여러분. 이게 통과가 돼요. 어, 뭐야? 어, 나 진짜 신기해. 감동함. 너무 신기하네. 진짜 핵 신기한데? 뭐지? 뭐 한 거야? 지금 순간이동을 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와, 뭐야, 벌써? 응, 아씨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음, 이거는 절대 백을 갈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해도 잘 안 가기 때문에. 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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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. 오, 칠. 최고 기록 칠. 오케이. 여러분들은 과연 이거 몇 가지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, 해보실 수 있고 시간이 있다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, 자꾸 왜 옆으로 갈 생각. 뭐야, 밑으로 가는 거야. 도대체 뭐, 어떻게 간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. 여러분 가운데로 가시지 말고요. 옆쪽으로 이렇게 짠, 반대쪽으로 짠, 짠, 짠 가시고 이쪽 초록색 짠, 짠, 초록색 앞으로 그대로 짠, 짠, 짠. 아! 자, 아무튼 오늘은 새로운 단계가 나와서 한번 해보았는데요. 이 단계 이름은 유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이거는 새로운 단계인 것 같습니다. 네. 마지막 테트리스 한번 한 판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테트리스도 진짜 오랜만이네. 전에 친구랑 놀고 처음 해본다. 음, 어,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제가 가장 슬픈 게 뭔지 압니까? 열심히 동영상 찍는데 아무도 왜 좋아요 구독은 안 눌러줄까? 자, 아무튼 테트리스 이십일 갔는데 남은 볼 뭐 할까요? 음, 볼 하나 남았는데 여러분의 댓글을 봤는데 쿵푸. 자, 댓글이 쿵푸가 많았는데 그럼 한번 쿵푸를 해볼게요. 댓글에 쿵푸가 아주 많기 때문에 음, 여러분들이 하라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동영상을.
유튜브 찍는 걸로. 뭐 주는 거 미션 이런 건 생각하시지 마시고. 아, 미션은 제가 어, 같은 멤버분이 그 양코님이 들어왔잖아요. 그분이랑 같이 한번 뭐 해보도록 하죠. 미션 이런 거 수행하려면 딱밥 맞기나 뭐 엉덩이로 이름 쓰기나 뭐, 뭐 롤러 놀이공원 가가지고 친구랑 같이 놀이공원 가서 친구 다섯 명 데리고 가서 놀이기구 잘 타고 나만 제일 무서운 데 타고 뭐 바이킹 제일 무서운 자리에 탄다거나 혼자서 아니면은 옷을 벗고 엉덩이로 이름을 쓴다거나 이런 거 옷을 벗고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이런 거 미션으로 한번 양코님이랑 같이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. 제가 멤버니까 양코님이 오, 들어오셔가지고 양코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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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세요, 양코님! 말해보세요.
뭐요?
아무거나.
저요?
네.
한열.
행렬하시, 행렬할까요?
네.
네, 아, 저, 모노디하죠.
무슨
정금해줘 당겨 있어! 교권은 정해줘야 돼. 자, 말해보세요. 아무 말이나 그냥. 안녕하세요 해봐요, 양코님.
안녕하세요.
자, 양코님, 크게!
네. 안녕하세요!
네. 양코님이랑 이제 저희가 게임을 해서 퀴즈 벌칙을 낼 거예요.
또이, 또이, 또이.
그쵸?
네, 네.
그쵸? 네. 아, 하나.
왜 이렇게 못 가시나요?
음, 내가 니보다 잘해. 음, 내가 니보다 잘해. 내가 니보다 잘해. 내가 니보다 잘해.
나는 백가.
내가 니보다 훨씬 잘해. 내가 너무 뭐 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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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잘해. 훨씬 잘해, 달리. 훨씬 잘해, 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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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.
정말 이러다가 백 가는 거 아니에요.
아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죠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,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가 구독 잊지 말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.
그러면 안녕!